아이고, 화성이 장, 잔뜩 났네.
야,
세탁기 소리가 나냐.
뭐 윗집이나 옆집이나 뒷집에서 드릴을 박는 소리인 줄 알았어요.
아, 그럼 좀 심하다는 건데.
그래서 왜, 왜 밤마다 드릴을 이렇게 박으시지? 이렇게 인테리어 공사를 하시나? 그러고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냉장고 소- 소리였던 거예요.
인두도 아니고.
아, 음.
흔치 않은 상황이다. 근데 다 하나같이.
전에 정전 때문에 냉장고가 꺼졌다가 그 전기가 들어오면서 가동을 했는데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꺼졌을 때 이제 그 얼음이 녹으면서 물이 되잖아요. 팬에 이제 묻어 있다가 다시 얼리면은 그 팬에 묻은 채로 이제 얼음이 얼으니까 거기서 이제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강력한 드라이가 있어서 그걸로 한번 녹여보려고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.
어, 일리 있는데 저러면 될 것 같은데?
나도.